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강사 강혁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1학년 천재 김진완 1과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과의 주요 문법사항은요. 자, 비동사에 관련된 겁니다. 자, 저희 교과서 내용 확인하도록 하고요. 자, 1번입니다. 자, this is my school uniform. 자, I love it. Are you ready? 소라 이렇게 되네요. 자, 여러분 1번 문장에 자, 여기는 is, 자, 그리고 are 이런 것들을 저희가 비동사라고 하는데요. 자, 이 비동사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보면 자, 비동사는 우리나라 말로 뭐뭐이다 혹은 뭐뭇이 있다라는 뜻을 나타내 주고요. 자, 주어의 인칭, 1인칭, 2인칭, 3인칭 또는 주어가 단수 복수냐에 따라서 그 형태가 달라집니다. 자, 저희가 인칭에 따른 자, 비동사의 형태 변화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자, 1인칭 단수 주어 I에는 비동사 am을 쓰게 되고요. 자, 우리나라 말 해석은 뭐뭐이다 입니다. 자, 이에 대한 줄임꼴도 있는데요. 자, I am의 줄임꼴은 I'm 이렇게 쓰게 됩니다. 자, 2인칭 단수 주어입니다. 자, 단수 주어 you가 되고요. 자, you에 해당하는 비동사는 are. 자, 우리나라 말 뜻은 전부 다 뭐뭐이다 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에 대한 줄임꼴은 자, you are. 자, 이렇게 쓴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3인칭입니다. 자, 3인칭 주어는 자, 이제 he, 그리고 she, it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3인칭 단수 주어 자, he, she, it에 해당하는 비동사는 전부 다 자, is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말 뜻은 전부 다 뭐뭐이다 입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자, he is의 줄임꼴은 his, 그리고 she is의 줄임꼴은 she's, 그리고 it is의 줄임꼴은 its. 자, 이와 같이 줄여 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1번 저희 확인해 보면요. 자, this is. 자, 이것은 나의 자, school uniform, 교복이 되겠죠. 자, 이것은 나의 교복입니다. I love it. 자, 여러분 이 love를 일반 동사라고 하는데요. 물론 해석은 좋아한다 그런 뜻입니다. 자, 저는 그것을 좋아합니다. 자, I'm ready. 자, 소라 이렇게 됩니다. 자, 뭐 준비됐니 그 정도의 뜻이 되는데요. 자, 여러분 이제 저희가 비동사의 의문문도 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동사의 종류, 즉 인칭에 따른 비동사의 형태 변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1번 문장에 자, 비동사와 함께 이제 비동사의 의문문까지 나옵니다. 자, 여러분 비동사의 의문문. 자, 여러분 의문문이라는 것은 상대방에게 무엇을 물어보는 그런 표현이 되겠죠. 자, 비동사를 가지고 의문문을 만들 때는요. 자, 비동사의 의문문 만드는 방법은 자, 주어와 비동사의 자, 위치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주어와 비동사의 위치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간단합니다. 예를 들면 자, I am late. 자, late는 늦은 이런 뜻이 되겠죠. 자, 나는 늦었습니다 이런 뜻인데요. 제가 늦었나요? 이렇게 물어본다면 주어와 비동사의 위치를 바꿔서 자, am I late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비동사의 의문문 만드는 법은 주어와 비동사의 위치를 바꾼다. 자, 저희 한번 예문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예문 1번 보시면 자, is라는 비동사 나오고요. 자, your school uniform이라는 문장의 주어가 나옵니다.
자, 일반적으로 영어의 문장은 자, 주어 동사로 구성이 되는데 자, 주어와 비동사의 위치가 바뀌어 있으니 자, 비동사의 의문문이 되겠죠. 자, 너의 학교 교복은 nice, 멋지니? 괜찮니? 아, 이 정도가 되겠죠. 자, 너의 학교 유니폼은 멋지니? 자, 예문 2번입니다. 2번입니다. 자, 이런 죄송합니다. 자, are you okay? 자, 주어와 비동사의 위치가 바뀌어 있습니다. 비동사의 의문문이 되겠죠. 괜찮으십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저 1번 내용 확인해 보시면 자, are you ready? 자, 주어와 비동사의 위치가 바뀌었으니까 의문문이 되는 거고요. 자, 여러분, ready는 준비된 이런 뜻인데요. 아, 준비됐니 소라야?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괜찮으시죠? 자, 2번 보겠습니다. 자, yes, I am. 자, 네, 준비가 됐습니다. 여러분. 자, 방금 전에 인칭에 따른 비동사의 종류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자, 1인칭 I 주어는 am이 되는 거고요. 자, 여기 뒤에는 자, ready라는 단어가 생략이 됐겠죠. 자, 준비가 되었니? 네, 준비가 됐습니다. 그런 뜻이고요. 자, this is my new jacket. 자, 이것은 저의 새 자켓입니다. 자, 비동사 is, 3인칭 단수 주어에 해당하는 비동사 is가 나온 거고요. 자, 이것은 저의 새 자켓입니다. 자, I like it. 저는 그것이 마음에 듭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입니다. 자, are you ready? No, I'm not. 자, 방금 전에 저희가 비동사의 의문문 만드는 방법 확인했었는데요. 자, 비동사의 의문문 만드는 방법은 주어와 비동사의 위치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3번에서 Are you ready? 준비됐습니까? No, I'm not. 아니요, 저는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여러분 저희 3번 보시면 이제 No, I'm not 이라고 해서 이제 자, 비동사의 이제 부정문이 나오는데요. 자, 비동사의 부정문 만드는 방법도 저희가 잠깐 말씀드리면 여기는 이렇게 안 나오네요. 자, 비동사의 자, 부정문입니다. 자, 비동사의 부정문 만드는 방법은요. 자, 비동사 뒤에 not을 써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부정이라는 것은 아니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예를 들면 자, yes, I am 자, ready라고 쓴다면 네, 저는 준비가 됐습니다. 그런 뜻인데요. No, I'm not ready라고 하면 아니요, 저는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부정으로 자, 비동사의 부정을 쓰는 방법은요. 자, 비동사 뒤에 not을 붙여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나라 말로는 뭔가 아닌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너는 준비가 되었니? 아니요, 저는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비동사의 부정문 만드는 방법. 자, 비동사 뒤에 not을 쓴다. 기억해 두시고요. 자, 4번입니다. 자, watch out. Oh, my new shoes. Oh, I'm sorry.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러분 밑줄 친 부분 watch out이 되는데요. 자, watch out은 조심하다 이런 뜻입니다. 아, 조심하세요. 이런 내 신발. I'm sorry. 죄송합니다. 이런 뜻이고요.
자, this is my new school. 자, I'm not late. I'm nervous. It's 8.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러분, 방금 전에 저희 비동사의 부정문 확인했었는데요. 자, 여러분, 비동사의 부정문 만드는 방법. 자, 비동사 뒤에 not을 붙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희 간단한 예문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예문 1번입니다. 여러분은 be good at 하면 무엇을 잘하다 이런 뜻인데요. 자, 나는 스포츠를 잘합니다. But I'm not good at. 자, 여기 am이라는 비동사 뒤에 not이라는 부정어가 등장하니까 비동사의 부정형이 되겠죠. 자, be good at 무엇을 잘합니다. Be not good at 하면 잘하지 못합니다. 자, 저는 운동을 잘합니다만 음악을 잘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예문 2번도 확인해 보시면 자, she is not friendly. 자, 그녀는, 자, 여러분 friendly는 친근한 이런 뜻인데요. Not friendly니까 친근하지 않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녀는 자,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지는 않습니다. 친근하지는 않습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동사의 부정문은요. 1번에 자, I'm not 여기가 되겠죠. 자, late는 늦은인데 I'm not late니까 늦지 않았습니다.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해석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나의 새 학교입니다. 자, 나는 늦지 않았습니다. 자, 하지만 나는 좀 여러분 nervous는 긴장하는 이런 뜻이거든요. 좀 긴장이 됩니다. 자, it's 8 o'clock. 뭐 8시가 됐습니다. 그 정도가 되겠죠. 자, 여러분, 자, 이제 5번에서 저희 비인칭 주어라고도 저희 하는데 비인칭 주어라는 것도 저희가 배워야 되는데요. 자, 1과에서 지금 3인칭 단수 주어가 등장을 해서 이제 비인칭 주어에 대해서는 약간 여러분들이 좀 혼동이 올 수 있는데요. 뭐 잠깐만 비인칭 주어에 대해 설명해 드리면, 자, 여러분 영어에서는요, 시간이나 날짜, 요일, 거리, 날씨, 계절, 자, 명함 따위를 나타낼 때는요, 자, 문장의 주어로 it을 사용하게 됩니다. 뭐, 시간, 날짜, 요일, 거일 이런 걸 할 때 네, 해석하지 않는다라고 나오네요. 자, 비인칭 주어 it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자, 이때 it 뭐 우리나라 말로는 해석하진 않습니다. 자, 여기서 사용되는 자, 비인칭 주어 it이라는 명칭이 있는데 비인칭 주어. 자, 비인칭 주어 이 비자가 한문으로 저희가 아닐 비자를 쓰거든요. 인칭 주어는 아니고요. 시간이나 날짜나 요일이나 거리를 나타낼 때 쓰는 문장의 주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해석하진 않고요. 자, 저희가 예문으로 한번 확인해 보면요. 자, 8:30. 자, 이러면 여기서 예문 1번에서 it은 시간을 나타내주는 그런 의미겠죠. 8시 30분입니다. I'm late. 나는 늦었습니다. 자, 예문 2번 보면 자, it's winter. 자, 겨울입니다 라고 하는데 it은 여기서 그것이라는 뜻이 아니라 계절을 나타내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겨울입니다. But it's not cold. 자, 춥지 않습니다 라는 뜻은 뭐 당연히 여기서 it은 날씨를 나타내주는 자, 그런 표현으로 보여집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비인칭 주어, 자, 시간이나 날짜나 요일 따위를 나타내줄 때 쓰는 자, 영어의 주어 표현이 되는 것이고요. 우리나라 말로는 해석하지 않는다. 자, 5번 보시면 자, it's 8 하면 자, 8시입니다. 자, 그 정도가 되겠죠? 네, 다음 보겠습니다.
자, I meet my new school student today. 자, I'm nervous, but boys, that boy's uniform is big 이렇게 나오네요. 자, I meet my new student today 하면 자, 나는 오늘 나의 새로운 친구들을 만난다 그 정도가 되겠죠. 자, 우선 여기 밑줄 친 부분 보면 자, boys, 자, 이걸 명사의 소유격이라고 하는데요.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명사의 소유격이라고 하는 건데요. 자, 우리나라 말로 하면 자, 누구누구의 이런 것을 저희가 소유격이라고 합니다. 뭐 철수의 친구, 뭐 영희의 컴퓨터. 자, 우리나라 말로 누구누구의. 자, 물론 소유격이란 건 무엇을 소유하고 있다 그 정도의 의미가 되는데요. 자, 누구누구의 라는 것을 저희가 소유격이라고 하는데 영어에서 이렇게 명사의 소유격을 만드는 방법은요. 자, 명사 뒤에 자, 이렇게 쉼표 s를 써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영어에서 명사의 소유격, 즉 누구누구의라고 해석되는 자, 소유격의 표현을 만들어줄 때는요. 명사 뒤에 쉼표 s, 이 쉼표를 저희가 apostrophe라고 하는데요. 쉼표 s를 넣어주게 되면 자, 그 명사의 이 정도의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that boy's, 자, 명사 뒤에 쉼표 s를 써 넣어줘서 저 학생의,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 학생의 유니폼, 저 학생의 교복은 is big, 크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괜찮으시죠? 자, 다시 한번 해석하면 자, 나는 나의 새로운 친구들, 자, 새로운 학생들을 오늘 만나게 됩니다. 자, 여러분 nervous는 긴장한 이런 뜻이고요. 저는 조금 긴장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7번입니다. 자, this is my school classroom. This is my classroom. They are new classmate. I'm so excited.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러분 뭐 간단하게 this라는 표현은 이곳은 혹은 여기는 그런 해석이 돼서요. 자, 이곳은 나의 classroom, 교실입니다. 자, they, 그들은 나의 새로운, 자, classmate는 뭐 학급 친구, 학급 친구들입니다. 자, I'm so excited. 여러분, excited는 뭐 흥분한, 들뜬 이 정도의 뜻이거든요. 아, 저는 매우 흥분되어 있습니다. 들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they are my new student. 자, 그들은 나의 새로운 학생들입니다. 자, I'm okay now. 자, 이제 나는 괜찮습니다. 좀 새로운 학생, 새로운 곳에 있어서 좀 이게 어려웠었는데 이제는 괜찮다. 그런 표현 같네요. 자, 9번 보겠습니다. 자, are you in this class? Are you my homeroom teacher? 이렇게 나오네요. 자, 우선 여러분들 밑줄 친 부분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자, 9번에 자, in입니다. In. 자, 9번에 in이라는 전치사는 뭐 매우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요. 자, 9번에서 in이라는 전치사는 소속을 나타내주는 그런 전치사입니다. 자, 그래서 are you? 자, 너는 this class. 이 학급 소속되어 있니? 자, 이 학급에 있니? 아, 그런 얘기는 너는 이 반이니? 그 정도가 되겠죠. 자, 또한 9번에서 자, 주어와 비동사의 위치가 바뀌었으니까 비동사의 의문문이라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너는 이 반에 소속되어 있니? 너 이 반 학생이니? 자, 그리고 are you my, 자, 여러분 homeroom teacher 이게 담임 선생님이죠. 담임 선생님.
자, 마찬가지로 주어와 비동사의 위치가 바뀌어 있기 때문에 비동사의 의문문으로 확인해 주시고요. 자, 선생님이 저의 담임 선생님이십니까? 이런 내용이 되겠죠. 자, I'm so sorry. 자, 대단히 죄송합니다. 아까 물을 튀기게 되거든요. 이 친구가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물을 튀기게 돼서 막 이렇게 조심하세요. 뭐 내 신발 그런 내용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정말 죄송합니다. 자, it's okay. 아, 괜찮다. 이런 내용이고요. 자, he is my homeroom teacher. He's nice. I like him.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러분, he's 줄임꼴이 되겠죠. He is. 3인칭 단수주어에 해당하는 비동사는 is가 돼서 뭐뭐이다입니다. 자, 그는 나의 담임 선생님입니다. 자, he is nice. 자, 그는 매우 좋습니다. 아, 좋은 분이십니다. I like him. 나는 선생님이 매우 좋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인칭에 따른 비동사의 변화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자, 12번 보겠습니다. 자, Hi, my name is 한진수 이렇게 나오네요. 자, I teach history. 자, nice to meet you. 자, 뭐 이런 형태가 되겠네요. 자, 우선 여러분 밑줄 친 단어, 자, 단어부터 확인해보면 자, history입니다. 여러분, history는 역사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자, 저희 12번 해석하면 자, 안녕하세요. 나의 이름은 한진수입니다. 자, 나는 역사를 가르칩니다. 자, 여러분, nice to meet you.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런 표현이 되겠죠. 자, 물론 자, nice to meet you 앞에는 자, it라는 단어가 생략이 되어서요. 자, 당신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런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괜찮으시죠? 네. 자, 여기까지가 1과 수업 내용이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